하시고. 아멘. 방금 읽은 본문을 제가 처음 접했을 때 무척 당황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독한 말을, 내가 아는 예수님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낯설었어요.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난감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요? 예수님께서 외인들에게는 비유로 말씀하신답니다. 여기서 외인들이란 예수 공동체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운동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이 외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그 까닭과 목적을 이렇게 밝히셨습니다. 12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는 그 목적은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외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는, 그 목적은 알아듣지 못하게 하시려고, 깨닫지 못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죄사함 받지 못하게 하려고 비유로 말씀하셨다니, 우리가 아는 그 사랑의 예수님이 어떻게 이런 심한 말을 하실 수가 있는가? 저의 처음 생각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괜찮으세요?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아이, 목사님 평소에 말씀하신 대로 거기 인용 성구를 찾아서 다시 한번 읽어봐야지요. 맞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래서 이사야 6장 9절에서 10절을 제가 읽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더 무섭습니다. 제가 이사야서 이 해당되는 본문을 공동 번역으로 읽어드릴 테니 한번 들어보십시오. 주께서 이르셨다. 너는 가서 이 백성에게 일러라. 듣기는 들어라. 그러나 깨닫지는 마라. 보기는 보아라. 그러나 알지는 마라. 너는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고 귀를 어둡게 하며 눈을 뜨지 못하게 하여라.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와서 성해지면 어찌하겠느냐. 여러분, 성경을 읽어 나가실 때 이상한 곳에서, 당혹스러운 곳에서, 혼란스러운 곳에서는 멈춰야 됩니다. 그리고 생각해야 됩니다. 묵상해야 됩니다. 연구해야 되는 거예요. 무슨 뜻일까요?
일단 반어법으로 읽었습니다. 난 너희들이 보고 알았으면 좋겠다. 듣고 깨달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돌이켜 죄사함 받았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이 말씀을 반어법으로 하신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랬더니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우리는 종종 반어법을 쓰지요. 예를 들어서 어떤 아버지와 아들이 대학 진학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있다가 아들이 하는 얘기가 너무 황당해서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대학에 들어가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라고 말했다고 칩시다. 저주입니까? 반어법이죠. 아버지의 본마음은 무엇일까요? 내 손에 장을 지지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네가 대학에 들어가면 좋겠다. 네가 대학에 들어가기만 한다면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라는 표현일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12절을 공동 번역으로 읽으면 반어법의 의미가 조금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것은 그들이 보고 또 보아도 알아보지 못하고 듣고 또 들어도 알아듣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들이 알아보고 알아듣기만 한다면 나에게 돌아와 용서를 받게 될 것이다. 자, 그런데 반어법으로 읽고 편안해졌던 마음이 4장 33절에 가서 깨어져 버렸습니다. 여러분 한번 4장 33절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십시오. 시작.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아멘. 이건 또 뭡니까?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씀을 가르치셨다는 거예요. 분명히 12절에서는 비유를 쓰신 목적이 알아듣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또 알아들으라고 비유를 많이 쓰셨다는 거예요. 반어법의 반어법인가요? 반어법의 반어법은 도루묵이지 않습니까? 자, 심지어 34절 한번 읽어보십시오. 34절 읽어주세요. 시작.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아멘. 자, 방금 33절에서는 많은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르침 중에서 비유가 차지하는 비중이 많았다는 것이겠지요.
그런데 34절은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유로만 말씀하셨다는 의미죠. 여러분, 많이 했다는 것과 모두 했다는 것은 전혀 다른 얘기잖아요. 이게 뭐죠? 이거 오류인가요? 모순인가요? 이 본문, 이 문장을 신천지와 같은 이단들은 악용을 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봐라, 성경 말씀은 모두 비유다. 그러므로 비유를 풀어야 한다. 비유를 풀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지금 감옥에 가 계신 그분밖에 없다. 그렇게 악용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씩 풀어가 보십시다. 알아듣게 하려고 비유로 말씀하셨다. 알아듣지 못하게 하려고 비유로 말씀하셨다. 뭐가 맞습니까? 비유로 말씀하신 목적이 알아들으라고 하셨다. 알아듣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셨다. 둘 다 맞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후에 다루고요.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셨다. 이 말씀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사셨던 시대는 헬레니즘 시대였습니다. 예수님도 헬레니즘의 영향을 많이 받으셨겠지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의미는 인간의 모든 문화를 함께 공유하고 향유하셨다는 의미입니다. 당시 헬레니즘 세계에서는 수사법이 매우 유행이었어요. 수사법에 여러 가지 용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 과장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있어서 비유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수사적 표현이라는 것이죠. 실제로 예수님이 직설적인 얘기도 많이 하셨어요. 예수님이 비유로만 말씀하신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셨다라는 것도 일종의 비유인 것입니다. 엄마는 나만 미워해. 이 말은 진짜로 나만 미워한다는 뜻이 아니라 엄마가 차별 대우해서 그만큼 외롭다는 의미죠. 예수님의 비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비유가 무엇일까요? 비유를 헬라어로 파라볼레라고 합니다. 파라볼레에서 영어 parable이 나온 거예요. 파라볼레는 파라와 볼레의 합성어입니다. 파라라는 것은 무엇의 곁에 혹은 누구누구의 옆에라는 뜻이에요. 볼레라는 것은 던져진이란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파라볼레, 즉 비유라는 것은 무엇의 옆에, 누구의 곁에 던져진 것이라는 뜻입니다.
옆에 던져져 있으니, 옆에 놓여져 있으니 비교가 되겠지요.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천상의 이미지와 언어로 설명하시면 누가 알아듣겠습니까? 본 적이 없는데요. 감을 잡을 수가 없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실 때는 땅에 있는 것을 예로 들어서 파라볼레 하심으로 천국을 알아듣게 하셨습니다. 아, 저 친구 훈남이네. 이러면 여러분 감이 잘 안 잡히잖아요. 그런데 아, 저 친구 박보검이야, 박보검. 이러면 딱 느낌이 확 오지 않습니까? 비유는 메시지 전달을 용이하게 합니다. 비유는 짧은 것도 있고 또 긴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솝 우화가 대표적인 것이죠. 우화라는 것은 동물들의 이야기이지만 동물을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니지요. 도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여우와 두루미라는 우화를 아실 것입니다. 여우가 두루미를 자기 집에 식사 초대를 했어요. 근데 여우가 두루미 앞에 접시에다가 음식을 내왔습니다. 두루미는 부리가 길기 때문에 그것을 먹을 수가 없죠. 두루미가 속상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가슴에 간직했어요. 며칠 후에 두루미가 여우를 집에 초대해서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두루미는 호리병에다가 여우가 먹을 음식을 담아왔습니다. 여우는 주둥이가 아예 닿지 않아서 음식을 먹지 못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기 중심적인 삶을 지양하라. 역지사지하여서 상대를 배려하라는 메시지죠. 그래야 함께 행복한 삶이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것이 목적이에요. 비유는 잘 알아듣게 하는 기능을 합니다. 그런데 또한 비유는 잘 알아듣지 못하게 하는 기능을 동시에 합니다. 자, 어떤 사람이 자기 중심적인 이기심으로 충만해 있어요. 그런데 누군가 그에게 너는 왜 자기중심적이야? 너는 왜 이기적이냐? 그러니까 우리가 다 힘들잖아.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이렇게 직설적으로 얘기하면요, 오히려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분이 일단 상하잖아요. 마음이 다치면요, 그 사람이 아무리 바른 말을 해도 다 잔소리로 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우와 두루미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남의 얘기로 듣잖아요. 여우와 두루미의 이야기로 들을 것 아니에요? 그런데 어느 순간 듣다 보면 경계심을 풀고 그 이야기를 듣다 보면 훅 자기에게 메시지가 다가오는 거예요. 이거 내 얘기잖아. 여러분, 예수님도 비유를 많이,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처음에는 어떤 사람에게 못 알아듣게 하시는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 이런 비유를 한 번씩 하셨죠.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이 있는데, 그러면 딸이 둘인 사람, 아들, 딸 한 명씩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긴장을 풀고 듣겠죠. 아, 이거 남의 얘기구나. 그러다 훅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 내 얘기구나. 어떤 사람에게 양이 100마리 있는데, 예수님 이렇게 시작하시면 아이고, 그 사람 참 양도 많네. 이거 남의 얘기구나 하면서 긴장을 풀고 경계심을 늦추고 낮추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편안하게 듣잖아요. 그러다가 자신도 모르게 그 메시지의 핵심 속으로 훅 빨려 들어가는 것입니다. 야, 이건 나 들으라고 하신 얘기구나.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는 것이 비유의 기능입니다. 그러나 그 비유는 결국 알아야 될 것을 알게 하시고 깨달아야 할 것을 깨닫게 하시는 예수님의 방법입니다. 비유는 듣는 자가 자기가 그동안 가지고 있는 선입견, 편견, 오해, 그리고 자기 방어의 기제를 낮추고 무너뜨리는 힘이 있어요. 구약에 보면 다윗이 범죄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간음을 은폐하기 위해서 온갖 계략을 썼는데 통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 나가 죽게 합니다. 사실상 살해한 것이죠. 그런데도 다윗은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고 그러니 회개도 하지 않는 거예요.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왔습니다. 그리고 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비유죠. 왕이여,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매우 큰 부자였고 한 사람은 극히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부자는 양과 소가 심히 많은데 이 부자가 자기에게 온 손님을 대접하는데 자기의 양과 소를 잡기가 싫었습니다. 가난한 사람에게는 가진 것이라고는 새끼 양 한 마리밖에 없는데 이 암양 새끼는 그 사람에게는 딸 같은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 부한 사람이 가난한 자의 어린 양을, 그 암양 새끼를 잡아다가 자기 손님을 대접했다고 합니다. 다윗이 여기까지 듣고 노발대발합니다. 천하에 이런 나쁜 놈이 있나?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는데 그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가 그 암양 새끼를 4배 이상 갚도록 조치할 것이다. 그렇게 말해버립니다. 나단이 다윗을 바라보며 이야기하지요. 당신이 그 사람이라. 만약 나단이 비유가 아니라 이야기가 아니라 직설적으로 와서 직설적으로 다윗, 나 다 알고 있어. 너 밧세바랑 바람 피웠지? 우리아 죽였지? 이랬으면 과연 다윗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아마 이랬을 수도 있습니다. 합의에 의한 관계였는데요. 우리아 일은 제가 모르는 일이에요. 그런데 가만히 들으니까 당신 이게 왕한테 할 자세입니까? 왕한테 어떻게 이렇게 버릇없이 말할 수 있어요? 당신 좀 혼나봐야 되겠네. 아마 그렇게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다윗은 이 이야기를 남의 이야기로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경계심을 늦추고 긴장을 하지 않고 이 이야기를 듣고 있었죠. 그리고는 분노합니다. 그 알량한 정의감 때문에 막 분노하는 것이죠. 그놈은 반드시 죽일 자라. 알아듣지 못했기에, 깨달았지 못했기에 그는 이 이야기의 본질 속으로 훅 들어온 것입니다. 바로 그때 나단이 얘기하죠. 당신 얘기입니다. 다윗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 앞에 고꾸라져서 납작 엎드려서 그는 몇 날 며칠을 눈물을 쏟으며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는 알아듣게 하기 위함이었고 또한 알아듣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어려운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비유를 통해서 아주 쉽게 그리고 재밌게 우리에게 이해시켜 주셨습니다.
또한 비유로 듣는 자 안에서 작동하고 있는 고정관념, 편견, 오해, 편향된 자기 확신, 이념, 자기 방어 기제를 무장해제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을 때 남 얘기인 줄 알고 듣다가 충격을 한 방 먹는 거예요. 아니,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건 내 얘기잖아. 여러분, 예수님의 이 비유, 예수님은 우리가 비유를 듣기만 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처럼 비유로 말하는 사람 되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비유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지금 한국 개신교회는 너무 직설적이지요. 예수님의 비유를 상실해 버렸습니다. 너무 직설적이다 보니 나 너한테 이 이야기 하고 있어! 아예 대놓고 얘기하니 세상이 들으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교회가 이러면 이럴수록 세상은 더 냉담해지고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지금 세상은 교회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비유로 말하기를 원하십니다. 비유로 말한다는 것은 단지 표현 방법 좀 바꾸고 어휘, 억양, 어투 정도를 바꾸라는 차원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신, 우리에게 던져진, 그래서 우리 곁에 나란히 놓여지신 비유 그 자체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까이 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그분의 그 따뜻하심, 그분의 그 긍휼, 그분의 의로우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비유 그 자체이십니다. 주님은 우리 곁에서 우리와 나란히 함께 하시며 우리를 깊이 아시고 우리와 교제하시며 우리에게 천국을 비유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비유로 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직설적으로만 이야기하려고 하죠. 예수 천당, 불신지옥. 물론 진리입니다. 그러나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시대와 우리 사회와 이웃에게 던져진 존재여야 됩니다. 이것은 물리적인 거리로서의 가까운 옆이 아니라 공감과 소통의 차원에서의 그 곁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누군가의 곁에서 그와 교제하고 그를 깊이 이해하는 삶을 살 때 주님은 우리가 주님을 기뻐하시는 사람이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예수님을 선명하게 보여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존재 자체가 비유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유의 삶을 살 때 우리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달해주는 비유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을 이야기할 때 말로만 설명해서는 와닿을 수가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사랑을 보여주는 것, 비유와 같은 삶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거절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 혹은 예수님 혹은 교회에 대한 편견, 오해, 혐오감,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비유가 되어야 됩니다. 비유로 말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들에게 막혀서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그 사람 속으로 돌아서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온갖 방어 기제들을 낮추어 주는 것이죠. 신앙생활 잘하다가 자녀를 잃고, 어린 자녀를 잃고 교회를 떠난 분이 있어요. 이분이 교인들이 자신에게 한 얘기에 상처를 많이 받았답니다. 교인들이 자기한테 이런 말을 많이 하더래요. 아들은 천국 갔으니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더 좋은 것 주실 거예요. 맞는 말이죠. 그러나 위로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분이 고 김현승 시인의 시에서 위로를 받았습니다. 김현승 시인은 기독 시인입니다. 이분도 어린 아들을 잃은 아픔을 경험했고 그 아픔을 눈물이라는 시로 승화시켰습니다. 제가 한 구절을 읽어드릴게요. 제목 눈물, 김현승. 아름다운 나무의 꽃이 시듦을 보시고 열매를 맺게 하신 당신은 나의 웃음을 만드신 후에 새로이 나의 눈물을 지어주시다. 어린 아들을 잃은 슬픔 가운데 쓴 이 시가 가족을 잃은 사람에게 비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위로를 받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도 비유로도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비유여야 합니다. 그래야 듣는 분이 경계심과 상처를 내려놓고 진리 가운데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지금 한국교회와 성도들은 사회와 세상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곁에 던져진 삶이 아니라 너무 동떨어진 곳에서 사는 외계인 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나란히 놓여진 삶을 살지 않고 엉뚱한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많은 이들이 자신의 생계가 위태로운데도 불구하고 손해를 감수하고도 사회적 거리에 동참하고 협조하고 있는데 어떤 교회들은 대면 예배를 고집하며 그 예배가 이웃에게 칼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교회의 이야기에 사람들이 더 이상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사회 옆에, 그리고 성도는 이웃 곁에 던져진 비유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당신도 그렇게 느끼셨습니까? 저도 그렇게 느꼈습니다 하며 한 울타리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야기가 그에게 들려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존재 자체가 세상 가운데 그리고 우리 곁에 던져지신 비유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셨어요. 그것을 우리는 성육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도 예수님처럼 세상 곁으로 사람들 옆에서 성육신하기를 원하십니다. 성령님은 보혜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계세요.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입니다. 그 뜻은 옆에서 말하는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옆에 계시는 분이세요. 우리 옆에서 우리가 흔들리고 쓰러지고 무너지려고 할 때에 우리에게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우리를 새 힘 얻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도 다른 사람 곁에 서서 그를 붙들어 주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은 위로와 새 힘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위로와 새 힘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의 이웃도 위로와 소망과 새 힘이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가 사회와 함께 우리 성도들이 이웃 곁에서 하늘의 위로와 소망과 사랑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깨달을 수 있고 알아들을 수 있게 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비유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성령님처럼 우리도 누군가의 곁에 던져진 하나님의 비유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마음을